안녕하세요. 자, 오랜만에 제가 뵙게 됐습니다. 어, 저 개인적인 일이 좀 있어 가지고요. 제가 한참 만에 여러분을 뵙게 됐네요. 어, 저희 이제 그 난초 일 세대이셨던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돌아가셨어요. 어, 그런데 뭐 생각지도 않게 많은 분들이 우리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저한테 에, 또 조문을 오시기도 했고 인사도 하셨습니다. 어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 지역에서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제 마지막 분이셨는데, 어, 대략 한 여섯 분 정도 계셨었어요. 일, 그러니까 일 세대죠. 그러니까 소규모 지역, 그러니까 소도시에서는 굉장히 많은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버지도 난초를 굉장히 일찍 시작하셨거든요. 고등학교 다닐 때 은사님으로부터, 당시에 이제 교장 선생님이셨다는데, 어, 김태식 교장 선생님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분한테 난초를 배우고 난초를 물려받으셨다고 합니다. 이렇게 시작하셨는데 꽤 오래 하신 거죠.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일찍 하셔서 난초 일 세대 치고는 젊은 편이셨습니다. 어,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셨는데 좀 일찍 들어가셨어요. 어, 사십 년생이니까, 어, 지금 이제 팔십사시죠. 어, 우리 나이로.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저보다 건강하셨어요. 힘도 저보다 좋으셨었는데, 어, 지병을 앓고 계신 게 있었습니다. 당뇨하고 심근경색이었는데, 그 당 조절 실패, 컨트롤을 못 하시고 순식간에 회복을 못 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. 어, 참, 좀 더 이렇게 자식된 도리는 그런 것 같아요. 좀 오래 사셨으면 했는데, 또 돌아가시고 나니까 주변 지인들, 에, 아버지가 어떻게 사셨나를, 어, 대충 알았습니다. 예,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, 예, 많이 굉장히 안타까워 하셨어요. 어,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았고 지역에 또 나름대로 이제 많이 베푸셨던 것 같아요. 예, 돌아가시고 나니까, 아, 아버지 이제 행적을 알게 된 거죠. 예, 아무튼, 예, 저희 뭐, 어, 이쪽 지역뿐만 아니라, 어, 저는 이제 제 구독자님들이 아마 그 밴드를 통해서 아셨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이 자리를, 어, 빌어서, 음, 많은 분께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자, 이제 난초를 좀, 음, 뒤다봐야 되겠죠.
지금 저 유월 말이니까요. 어, 신아는 거의 다 나왔죠. 거의 다 나오고 늦게, 저처럼 가장 늦게 키우는 분들조차도 지금 신아가 저희 지, 지금 제 난초도 굉장히 많이 자랐거든요. 어, 전년도에 비해서 좀 빠릅니다. 아, 어, 일기 관계가 있었죠. 온난화 관계 여러 가지. 근데 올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늦게까지 건조해요. 어, 지금 장마철이 시작됐는데 요, 지금 빼고 바로 직전까지, 예, 모내기를 하면은 보통 해무가 들어오고 그리고 습도가 높아지면서 자란 속도가 빠른데, 어, 올해는 습도도 좀 낮았고요. 그리고, 어, 자라는, 뭐랄까요, 자라는 속도가 좀 늦었는데 의외로 급격히 빨, 빠른 속도로 자랐어요. 그게, 어, 제가 이제 일이 있는 그 시점하고 맞물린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, 어, 사실 난초 관리를 한 이 주간 못했거든요. 그, 그 이유가 뭐냐면 또 저희 어머니가 또 따라서 지금 입원해 계세요. 예, 아마 두 분이 우애가 좋으면은 또 그렇다고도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저희 어머니가 또 병원에 입원해 계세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천안을 왔다 갔다 합니다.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유튜브 내용을 뭐 전혀 올리질 못했죠. 그러니까 지금 벌써 한 이 주 지났나요? 이 주가 넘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난초 관리가 잘 안 됐어요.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신아는 예정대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신아가 나온다는 것은 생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. 생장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연료가 필요합니다. 에너지가 필요하겠죠. 그런데, 어, 광량이 필요한데 광량이 적어요. 그 전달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. 그러면은, 어, 비료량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. 어, 많이 자라니까 비료량이 많이 필요한데 그 필요한 게 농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횟수가 필요한 거예요. 농도를 좀 낮추더라도 횟수를 늘려줘서 자라는데 무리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, 어, 제가 그 이제 그 월별 관리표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이번 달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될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걸 못했어요. 그게 뭐냐면 호피반 발색입니다. 예, 호피반 발색이 잘 되는 게 있죠. 자연히 스스로 잘 되는 게 있고 잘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명명품 갖고 말씀을 드리면 운무령 같은 경우가 제 스스로 그 발색력을 잘 보이지 않죠. 그래서 어 우리가 뭐를 하냐면 그 도움을 이제 잘 발색이 되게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되는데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발색이 잘 되냐면 그걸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하실 텐데, 어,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인데요. 첫 번째는 자, 이렇게 난초가 있다면 신아가 나올 때, 자, 요 위에다가 망을 좀 높여서 화장토를 올리는 방법입니다. 어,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올리면, 어, 삼 센티미터 정도, 예, 그 정도 올리면, 어, 자연스럽게 신아가 햇빛으로부터 차단이 됐죠. 차단이 되고 그 다음에, 어, 장마가 끝나는 무렵 또는 일찍 신아가 올렸다면 지금입니다. 장마 시작될 무렵. 그러니까, 어, 신아 나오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계절에 따라, 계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. 요, 그런 방법이 있고요. 자, 그렇게 하고 그 연하게 나왔을 때, 예, 화장토를 이제 삼 센티미터 정도를 걷어주면, 어, 그 안에 연한 부분에서 바로 이제 무늬가 경계가 나타나고 녹이 들어오면서 예, 무늬가 이제 대비가 나타나는 그런 방법. 자, 또 한 가지는 같은 운무령입니다. 잘 안 나타나는 그런 거를 화통을 씌워서도 방법이 있습니다. 화통을 씌워서 하는 방법도, 어, 그거와 이제 약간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어떤 게 더 잘 나오느냐, 어, 뭐 지역에 따라 다르고 환경에 따라 다른데 주로 우세한 것이 이 바로 그 이, 이 화장토를 마-, 그 올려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잘 나온다는 게 우세합니다. 그런가 하면 화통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화통이 더 낫다고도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요. 자, 또 한 가지는 이제 수태입니다. 그거는 수태 갖고 하는 거는 잘 안 나오는 품종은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예, 조금 더 무늬를 더 내기 위해서 우리 특히 이제 도호가 많죠. 예, 그런 것들은 예, 수태로 활용하시면 어, 의외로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잘 안 나오는 품종은 역시 우세한 쪽은 어, 화장토고요. 그 다음 화통이고 그 다음 수태, 이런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를 보여드려 가면서 제가 해야 되는데 하지도 못했어요. 예, 그 기간이 딱 걸렸습니다, 제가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못 보여드렸고, 오늘 이제 제가 인사 겸해서 말씀드리는 건, 어, 바로 호피반 발색하고 그리고 신아의 예, 에너지를 더 줄 수 있게, 예, 연료라고 제가 표현했죠. 예, 비료 투여하는 거를 어, 횟수로, 빛이 좋으면은 농도를 유지해도 됩니다. 예, 제가 이천 배 주로 얘기를 하죠. 그러면은 광량이 부족할 때는 삼천 배나 사천 배로 횟수를 늘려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다. 예, 이렇게 하고, 제가 아직까지 이제 어머니가 퇴원을 못 하셔서 어, 자주는 못 알, 못 올려드릴 것 같고요. 이제 어머니가 퇴원하시면 곧바로 또 똑같이, 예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름에 해야 될 일 많죠. 지금 병충해도 문제가 발생한 게 보였거든요. 오늘 제가, 어, 그 뭐라 그럴까요? 구경썩음병 관련된 약 스포탁을 했습니다. 스포탁도 원래 제가 그 매뉴얼대로라면은 그 전에 했어야죠. 근데 굉장히 늦었죠. 예, 늦게라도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했습니다. 구경썩음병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이쪽 난실에도 제가 하나 받고, 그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치료를 해가면서 해주는 위탁 난초도 역시, 예, 두 개 정도가 보였어요. 그러면은 지금 그 방제를 매뉴얼대로라면 여러분들은 하셨을 거고, 저는 좀 늦었죠. 예. 그러면은 어쩌면 올해 발생 빈도가 더 높아질 거를 조금 예상해 볼 수도 있어요. 예, 그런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께, 예, 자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 오래 비워서 제가 죄송하고요. 어, 매일 거의 올렸는데 제가 얼마나 빼먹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대략 한, 어, 이 주 이상 빼먹은 것 같아요. 예, 예, 앞으로는 좀 더 자주, 어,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, 예, 저한테 관심을 가져, 가져주신 또 조문을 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앞으로도, 어, 제가 빼먹지 않고, 저희 아버지도 항상 그랬거든요. 많은 분들한테 공유하는 것도 잘하는 것 같다, 아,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꾸준히 앞으로도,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